이게 얼마나 접으신 거예요, 이걸?
6년.
6년이요?
7,000개 정도 되니까 대략 세보니까 한 60만 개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이거 더 이상 볼 곳이 없는데요?
시간만 있으면 접는 거지 몇 마리 접네, 언제까지 접네 그런 것이 계획은 없어요.
엄청나잖아요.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해서 해가지고 궁금하잖아요.
치매 안 걸리려고 <laughs> 하시는 거 아닐까요?
그냥 수진이 생각날 때마다 내 마음대로 접는 거니까. 이게 우리 수진이에요. 예쁘죠? 참 예쁘게 생겼죠? 뭐가 그리 급했는지 30살에 하늘나라로 갔어요. 간호사 다 돼갖고 취직하기 직전에 이게 몇 개월 안 남기고 이제 백혈병 진단받았죠. 갑자기 애가 집에서 계셔갖고 병원에 갔더니 백혈병이라고. 아직도 안 믿겨지죠. 야가 이런 고민하는지도 모르고 맨날 취직 언제 하냐 맨날 그렇게 나오고 그랬으니까.
다음 세상에 태어난다면 학으로 태어나라고. 학이 돼서 홀홀 따라다니라고. 아, 수진아. 엄마 오늘 손님 참 많았어. <laughs> 우리 딸 집 잘 지키고 있었어? 심심하지 않았어? 이런 날 우리 수진이하고 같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. 우리 수진이가 보고 있겠지? 우리 수진이 보고싶어 미치겠어. 그만 지금 그만.
아, 예.
엄마만 그냥 언니 죽었을 때 딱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아.
맞아. 거기에 멈춰 있는 것 같아, 엄마가. 근데 수진이도 그걸 원하지는 않을 것 같아. 내 생각엔. 더 밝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.
노력해볼게. 열심히 살게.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수진이 잘 있어?